위험한 생 좋아해. 합주.
힘내볼까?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시선을 예지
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평가를
나랑 다 놀자. 힘내볼까?
평온이 다가왔도다.
복수다 정산할 시간이야. 살살할게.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평가 시선을 예지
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재산 몰수. 나랑 다 놀자. 힘내볼까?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복수다 가자. 복수다. 맞아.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.